알았어요. 왜냐 왜 알았냐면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요. 나 지금 이거 알아준 거거든요. 그냥 천사가 보이했다 이런데 그 천사가 누구냐면 지금요 사자하고 싸울 수 있는 그 천사가 와가지고 지금 다니엘은 가만히 있어. 연단과 풀무 속에 지금 하나님의 영광으로 해서 풀무 속에 집어넣는 거야. 지금 풀무 속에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요. 그래서 고난은 내게 유익이에요. 나를 유익한 사람으로 만들어. 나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 있냐면요. 보이지 않는데 풀무 속에 딱 들어가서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거기 있잖아. 천사가 한 명 왔어. 그 천사가 지금 싸워주는 거야. 사자들하고 싸워줘서 사자 입을 막 틀어막는 거야. 누구를 못 물게 하나? 내 백성을, 내 택한 백성을 그곳에서요 영적으로 싸워줘가지고 이겨가지고 머리 크다나 발 크다나 안 다치게 하는 거야. 지금요 다윗도요. 지금 뭐예요? 지금 뭐냐면 다윗도요. 이리가 왔어. 이리가 입으로 자기 양, 아버지 양이야. 내 양이 아니야. 다윗의 양이 아니야. 아버지 양이에요. 아버지 양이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뭐를 줬냐면 깨닫는 말씀을 엄청 많이 줬어. 왜? 또 지팡이도 예수님이야. 예수님의 은혜를 또 주셨어. 그리고 또 뭐를 수금을 새 노래로 부를 수 있도록 부활하는 영의 말씀을 줘. 왜? 아버지 양을 지키기 위해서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거를 누구에게 좀 다윗에게 다 부어준 거야. 다윗에게 다 몽땅. 왜냐면 아버지 양이니까 아버지 거를 먹여야 돼요. 다윗이요. 아버지께서 나오는 걸 먹여야 되기 때문에 다윗에게 이새가 지금 뭐를 줘서 이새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요. 지금요. 이새는요. 막 지팡이도 있어요. 물맷돌도 있어요. 수금도 있어요. 막 이거를 누구에게 주셨냐면 또요. 떡도 있어요. 포도주도 있어요. 전쟁 나갈 때 귀신 들리는 자는 상태에 맞춰가지고요. 이새가요. 뭐를 보내냐면 다윗한테요. 자기 상태에 맞춰서 이 사람 상태는 지금 떡 먹을 때야. 지금 포도주 먹을 때야. 이 사람은 염소 먹어야 돼. 이러면서 그 상태를요 딱 알아요. 눈이 열려가지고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상태를 다 보고 있다는 거야. 다 안 되는 거야. 그걸 누구한테 줬어요? 예수님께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한테 우리가 그걸 받는 거야. 받아가지고 내 안에 생명의 떡을 있으면 우리도요 누구를 병든 자리에서 치유하는 거야. 내 안에 있잖아. 하나님 앞에 주시는 말씀 수금 받은 거야. 새 노래는 수금 받은 거야. 내가 새롭게 알아지는 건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요. 지금 수금을 받는 거예요. 다윗이요. 아버지께서 주신 것처럼 이새가 준 것처럼 지금요. 이새는요. 누구한테 받았냐면요. 이거를요. 양들을 칠 수 있도록 아버지의 양을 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 거를 다 주신 거야. 누구한테 줬냐면 지금 다윗한테요. 왜냐면요. 수금을 왜 받았냐면요. 아는 거야. 왜 알았냐면 지금요. 왕이요. 병들어서요. 수금을 타야 되고 노래를 불러야 될 거를 알아요. 하나님께 그래서 다윗에게 수금을 준 거야. 이 노래를 수금이라는 거 노래잖아요. 말씀이 풀어져서 자꾸 말하는 게 새 노래가 나오는 거고요. 새 말이 나오는 거, 새 언어가 나오는 거. 이게 수금이에요. 다윗에게는 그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윗의 양을 칠 때도요.
지팡이가 있을 때는요, 율법의 말씀이야. 양에게는 지팡이가 있어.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선한 목자에게, 예수님에게도 지팡이가 있었고요. 모세에게도 지팡이가 있었고요. 다윗에게도 지팡이가 있었고요. 하나님께서는 양을 치우기 위해서 뭐를 줘? 지팡이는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줘야지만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님 거만 누구에게? 양에게 먹여야 돼. 지팡이가 예수님이야. 그래서 목자에게는요 지팡이를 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요 양을 키우려니까 지팡이를 받은 거야. 하나님 앞에. 그래서요 지팡이는요 예수님의 말씀이야. 생명의 말씀이야. 이 말씀을 내가 깨달아서 나오는 게요, 지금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꽃이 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꽃이 핀 말씀을 줘야 돼. 이 말씀이 딱 들어가면 영의 말씀을 내가 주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영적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야. 이게 지금요. 그래서요 예수님은요 뭐를 주냐면 지팡이가 있어요. 지금요 싹고는 지팡이가 없어요. 선한 목자에게만 줬는데요. 지금요 그거는 지팡이는 어디서 온 거예요? 하늘로부터 오느냐 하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
지금 그거를 예수님은요 그걸 갖고 오신 거야. 말씀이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늘의 말씀을 갖고 온 거야. 하늘의 말씀을 갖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요 우리 양들에게요 계속 먹이는 거야. 근데요 지금 내가 이걸 알아먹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길을 알아보면 내가 예수님의 양이야. 근데 못 알아먹으면 이거는 이리야, 이리. 그러니까요 제자들은요 다 예수님이 양이라고 표현했어요. 내가 이리 가운데 내 양을 보내는 것 같도다. 양을 보내는 것 같도다. 이래서 제자들은 양이야. 근데요 이 제자들이 아닌 사람 다 이리야. 하나님이 볼 때 육의 사람을 다 이리라고 표현을 했는데 양을 가지고 가는 거야. 예수님을 갖고 가는 거야. 예수님의 말씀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이리라는 거야. 이리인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양이래요. 이 안에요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제물로 돼서 내가 너한테 주셨다. 제물로 된 예수님이 너 안에 있다. 이게 어린 양인데 이 어린 양이 뭐냐면 생명 되신 그리스도의 부활의 말씀이요 제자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갖고 나가는데 걱정이 되는 거야. 예수님이 볼 때 이리들이 더 많다는 거야. 왜냐하면 제자는 12명뿐이 안 돼요. 예수님이요 양을 갖고 있는 건 12명. 이 세상에 이리들은 양 없는 사람이 너무 많고 다 이리라는 걸 알기 때문에 내가 이리 가운데 너를 보내니까 지금 보내는 것 같도다. 이러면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의 마음을 걱정하는 거예요.
복음을 보내는데 근데 뭐를 줘? 양을 주기 위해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요 우리 안에 양 찾으러 왔어요. 네 안에 양 있냐 없냐 이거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도라는 게 뭐냐면요, 예수님 앞에 돌아오는 건요 하나님 말씀 내가 알아듣는 게 양이 있는 거야. 이게 내 안에 양이야. 양이야. 양한테 먹여야 돼. 그러니까 내 안에 지금 어린 양 예수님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배고프대 자꾸. 왜냐하면 무화과 나무에 아침에 일찍 가니까 배고프다 배고프다. 이거는 이 양한테요 깨닫는 말 자꾸 먹여야 돼. 또 먹이고 또 내가 밥을 내야 돼. 내 원수들에게 자꾸 먹여야 돼. 그래야지만 이게요 이리가 양으로 다 바뀌는 거예요. 이리가 양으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저기가 누구야? 다윗이요. 누구 양을 맡겼냐면 하나님의 아버지 양을 맡긴 거야. 아버지 양을 맡겼다는 건 지금 뭐야? 아버지 거를요, 아버지를 먹일 수 있도록요 주님께서요, 하나님께서 뭐를, 지팡이를 줬고요, 수금을 줬고요, 물맷돌을 줬어요. 그러면요 수금은 새 노래야, 새 말이야. 그리스도의 부활의 말씀이고 이거를요 줬어요. 계속 양들을 위해서 풀을 뜯어 먹을 때 기쁨과 즐거움, 더 말씀을 잘 뜯어 먹고 더 많이 깨달아가지고 풍성하게 살쪄가지고 지금 뭐예요? 더 많은 양들을 나라고 지금요 계속 하는 예수님께서요 지금 막 수금으로 노래를 불러주고요. 그리고 뭐냐면 지금요 이리가 오잖아요. 이리가 찾아오는데 이리가 물어 뜯잖아. 누구를? 아버지 양을 물어 뜯어서 하나님 나라를 파괴시키려 오는 거야. 하나님 나라를 망하게 오는 거야. 이리는요 하나님 나라 망하게 오는 거야. 하나님 나라를 파괴시키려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리가 와서 막 양들을 다 죽이는 거야. 새끼 못 나게 하려고, 새끼 못 나고 양을 못 나게 하려고 지금 이 안에 풀밭에 있는데 풀밭까지 찾아와요. 내가 말씀이 있는데도 이리가 와서 그거 다 뺏어가는 거예요. 풀밭에 오는 거는요 지금 내가 풀을 먹고 있는데 못 뜯어먹게 이리가 와서 그거 지금 생명의 말씀에 그거 못 먹게 하려면 나를 막 물어 뜯어. 그러니까 딱 보니까 힘이 없어. 이들이 양들이 누가 보호를 해야 되냐면 저 목자가 보호해야 돼. 그러니까 아버지 거를 많이 받으며 다윗이요 지금 뭐가 있어? 깨닫는 말씀이 있어. 물맷돌은 깨닫는 말씀, 물속에서 건져낸 말씀, 물속에서 깨닫는 말씀이 내 안 물속에서요 지금 뭐예요? 맷돌을 발견한 거야. 미끌미끌한 돌멩이를 발견한 거야. 하얀 흰돌을 발견한 거야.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흰돌 위에 네 이름을 기록한다는 거야. 이게 생명이야. 물 속에서 감춰놓은 거야. 율법의 말씀 속에서요 지금 내가 깨달아진 말씀이 내 안에 있던 거는요 영원히 살아나는 말씀이고 영원한 생명을 누가 지금 받았냐면 지금 다윗이 고개 있는 거야. 물맷돌은요 지금 내가 깨닫는 말씀은요 지금 맷돌이 내가 돌 같은 성품이다. 죽은 거야. 방단한 식품이 죽은 거야. 물맷돌. 물에서 건져낸 말씀이야. 물 속에서 하나님 말씀 물의 말씀이야. 물 속에서 내가 깨달아져가지고 내 것이 된 말씀이 물맷돌이에요. 5개가 있었대요. 깨닫는 말씀 5개가 있었대요. 부활의 말씀이에요. 영적인 말 이게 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지금 내가 깨닫는 말씀으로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물속에서 내가 육이 죽은 거야. 물세례 받은 거예요. 물속에서 건져냈다는 물세례 받는 거야. 물로 제사삼을 다 씻은 그 말씀은 깨끗한 말씀, 깨달은 말씀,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를 누가 받았냐면 지금 다윗이 받은 거예요. 그거를 그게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물맷돌이라는 건 지금 밑에는요 육의 거고요. 맷돌이야. 맷돌, 매끈매끈한 돌이야. 단단한 돌이야. 하나님 거는 산돌 대신 예수님이야. 사람을 깨트릴 수 있는 산돌 예수님의 머리가 되어가지고요. 누구에게 다윗에게 주셨는데 이것이 있으니까 이리가 오니까 지금 이리가 입을 막 지금이 어떻게 해요? 지금 물려고 하니까요. 딱 깨달아지는 이거를 딱 던져지니까요. 어디 입속에요. 지금 맷돌이 딱 들어가더니 지금 어디 입이 막 저절로 벌어지더니 말씀이 들어니까 입이 그냥 딱 말을 못해. 하나님 입을 막아버린 거야. 누구를? 양을 못 잡아먹게 하려고. 아버지 양을 못 잡아먹. 그러면서 그 속에요. 지금 물어서요. 이리 새끼가요. 양을 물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요? 이 안에 먹으려고 하는 거를 말씀으로 입을 벌려가지고요. 찢어서요. 이 안에서요. 내 양을 끄집어냈어요. 누가요? 지금 이리한테 못 달려가려고 하려고. 다윗이 말씀으로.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요. 깨닫는 말씀이요. 물에서 건져내는 거. 율법의 물에서 건져내는데 이 물이 무슨 물이냐면 죄사함을 받는 말씀이에요. 내가 깨끗해진 말씀이에요. 물에서 건져내 매끌매끌한 5개래요. 그게 누가 그걸로 싸웠대요. 그거를 이리를요. 그걸로 맞춰서 죽어. 이게 훈련되다 보니까 나는 블레셋 사람한테 가서도 나중에 이마에 맞히는 거야. 양을요. 지금요. 잘 치다 보니까 기회가 오는 거야. 얼른 와가 지금 블레셋하고 왕하고 싸울 수 있는 이 민족과 나라를 싸울 수 그 기회가 열어진 거야. 평상시에 훈련됐어요. 양을 먹어서 물에서 건져내면 물은 죄사함이야. 지금 율법의 말씀. 지금요 누가요? 다윗이요 율법적인 사상이 다 벗어진 거야. 그리고 어떻게 죄사함을 받은 거야. 깨끗해진 거야. 영혼이 맑아진 거야. 그러니까요 말씀이 깨달아졌어요. 이 깨달아진 물에서 건져낸 말씀. 물속에서 지금 어떻게 예수님의 물속에서 세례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물속에서 세례받았잖아요. 새롭게 부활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물맷돌은 부활한 말씀이라는 거야. 물속에서 건져낸 말씀이니까 예수님이 물속에서 죽어가지고 세례받아가지고 부활할 때 지금 어제 성령님께서 비둘기가 오면서 하늘문이 열린 건데 지금 다윗에게 무엇이 있었냐? 물에서 건져낸 말씀이 건져냈잖아요. 물에서요. 내가 물에서요. 지금 내가 죄사함을 다 받고요. 율법이 다 벗겨진 말씀을요. 깨닫는 말씀 5마디가 내 안에 있는데 이게 부활의 말씀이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마귀하고 싸워서 이기는 건데 내가 깨달아지면 마귀가 그냥 나가.
깨달아지면 입이 그냥 닫혀져. 깨달아지면 말을 못해. 지금 내가 이리가 나오는 속성들이 딱 닫아버려. 깨달아지니까 어머 이거 말하면 이거 물에서 건져낸 말씀인데 말을 못해. 하나님께서 입을 벙어리가 만들어버리고 입을이요 말씀으로요 깨닫는 말씀 입에다 할례를 주는 거야. 입에다가 집어넣어놔. 다윗이 그랬어요. 이리를요 입을 벌려가지고 거기다 말씀을 집어넣어놨대. 우리가 지금 이거 입술이야 바뀌려면요 말씀이 와서 할례 받아야 돼. 입에다가 주셔야 돼. 입에다 집어넣어야 돼 말씀을. 그래가지고 다윗은요 물맷돌로요 지금요 어떻게 해요? 물맷돌로 입을요 이리의 입을 우리가 그게 뭐야? 지금 내 안에서 이리 같은 말이 안 나오게 하는 거야. 사람을 죽이는 말이 안 나오게 하는 거야. 우리는 이리 속성이 있어. 그러니까 물맷돌이 오면요 내가 제사 안 받고요. 물에서 건져낸 말씀이에요. 물맷돌은. 그러면 내가요 물에서 건져낸 거야. 물의 초보적인 율법적에서 내가 벗어난 거야. 내가 그러니까 그거를 깨닫는 말씀이에요. 부활한 말씀. 이게 깨달아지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입에 이리가 나와 자꾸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거 이리가 자꾸 나와. 양이 나와야 돼. 어린 양인 예수님이 나와야 되는데 이리가 나와서 양을 자꾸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자꾸 잡아먹어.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깨닫게 해서 입을 딱 막아버리는 거야. 이 안에서 이리를 빼내는 거야. 이리를 빼낸다는 거는 뭐냐면요 이리를 입에서 빼내봐야 돼. 나가야 돼. 그래야지만 양으로 입술이 바뀌는 거예요. 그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다윗은요 지금 이리를 말씀으로 쳐 죽였다는 거는 지금 어때요? 우리 안에요 양과 이리가 싸우고 있어요. 내 안에요. 근데 이거 양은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지금요 누구를 맡겼어요? 하나님 양을 지금 다윗에게 맡긴 것처럼 나한테도 누구를 맡겼냐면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거를 의미하는 거야 이게요. 내 안에는 양과 이리가 같이 싸워요. 근데요 이게 뭘로 했냐면 이리는 양을 뜯어먹이려고 그래. 내 안에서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지금도 하루에 12번도 자꾸 악한 속성하고 좋은 속성하고 싸우고 있어. 양의 속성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양이야. 근데 이리는 자기 맘대로 해. 왜냐면 말을 안 들어. 목자가 없잖아. 근데 양에게는 목자가 있어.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서 그 음성대로 따라가는데 이거는 이리는요 목자가 없잖아. 이리는요 목자가 없으니까 왜 안 따라가? 왜 목자가 도망가 버렸잖아. 목자가 도망가 버려서 싹군이. 왜냐면 싹군이 지팡이가 없잖아. 말씀이 오니까 지금 어떻게 해요? 누가 왔냐면 지금 이리가요. 지금 오니까요. 왜 자기 다칠까봐 도망가 버리는 거야. 말씀이 오면 그거를 싸울 힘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도망가 버리고 그러니까 주님이 그래. 바깥에 있는 다 버려진 양도 내가 그 영혼을 왔다 이렇게 얘기해.
성경에 나와. 바깥에 누가 삯꾼이 버려둔 양도 내 양이란다 이러면서 그들도 밖에 있는데 안으로 들려가기 위해서 내가 왔단다 이렇게 말해. 주님은요. 주님은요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야. 그래서 다윗이요 지금 뭐를 말하냐면요, 다윗에게는 세 가지가 있었어요. 수금하고 지팡이하고 지금 물맷돌이 있었다. 이거는 뭐냐면 지팡이는 선한 목자에게 가지는 거고요. 물맷돌은 물에서 그냥 맷돌이야. 물에서 건져낸 말씀이야. 깨닫는 말씀이야. 지금 내가 죄사함을 받은 거. 물은 세례받는 거야. 물 세례는 누가 요한이 와요. 모가지가 잘려야 돼요. 아니 예수님이 오기 전에 모가지가 잘렸는데요. 지금요 누구야? 다윗은요. 다요 내 육의 속성이 다 벗겨졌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양을 맡기는 거야. 왜냐 아무나 내 양인데 물어뜯으면 어떻게 이리가 와서. 그러니까요 육의 걸로 나오는 게 아니라 영적인 거로 싸울 수 있는 물맷돌이 있었다는 거야. 물에서 건져낸 말씀, 깨닫는 말씀이 있어서 물속에 감춰진 만나가 있었다는 거야. 이 물맷돌은 감춰진 만나고요. 하늘에요 지금 양식이야. 이 양식을 누구에게 줘요? 지금 양에게 주는 거야. 매일매일이요. 누가요? 지금 다윗이요. 양에게요. 감춰진 만나야. 사람들이 주는 게 아니야. 하늘로부터 오는 말씀을 물속에 감춰놓은 그 맷돌이야. 단단한 거야. 깨지지 않는 거야. 이거는요 조각낼 수 없어요. 근데 모세는요 그 돌멩이를 사람한테 깨부렸지만 다윗에게 있는 돌을 그 깨진 게 아니라 온전한 깨닫 말씀을 누구에게 주셨냐면 지금 누구에게 주면 양들에게 준 거야. 어머 그러네. 모세는요 깨진 거를 사람한테 했는데 여기는 뭐를 했어요? 온전한 거 물맷돌을 물에서 건져내고, 물에서 건져냈다는 건 물속에서 내가 깨달았다는 거야. 물속에서 깨달은 거야. 물속에 이거 물은 율법이야. 성경은 문자적인 거야. 다 물의 말씀이야. 초보적이야. 율법적인 말씀이야. 근데 이 속에는 뭐가 있냐? 숨겨놓은요 단단한요 돌이 있다는 거야. 단단한 돌, 단단한 식물이 있다는 거야. 이거는요 누구도 깰 수 없는 거야. 예수님 안에 있는 거, 예수님은 산돌이신 예수님이고 이게 일용한 양식이고 생명의 양식을 누구에게 주셨냐면요 다윗에게 준 거야. 왜? 양들에게 생명의 양식 먹이라고. 양들에게 아버지가 주는 거야. 아버지의 양 키우라고. 아버지의 양 잘 키우라고. 그러니까 아버지 양을 너무나 잘 키우다 보니까 기름을 붓는 거야. 지금요 누구를 기름 부으냐면요 아버지 양을 잘 키우는 사람은 기름을 부어요. 아버지 양, 왜 아버지가 기름을 부는 거야? 아버지가, 예수님도 아버지가 봤어. 그러니까 아버지 양을 잘 키우는 사람에게 기름을 부는 거야. 지금 다윗은요 7명 중에는요 지금 뭐 했어요? 양을 안 치우고 있었어. 그러니까 사무엘이 지금 기름 부으러 딱 왔는데 지금 외모를 딱 보니까 첫째 아들이 외모야. 이게 율법적인 게 먼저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 첫 번째 아들 율법적인 거 지금 이새가 거기 있었잖아요. 이새의 아버지에 있는 거 하나하나 자꾸 내보내는 거야. 키 순서대로. <laughs> 나중에는 복음이 오는 거야. 누가? 다윗이. 가장 작은 자야. 근데 눈에 안 보여. 아버지 양만 치는 또 없냐 이러니까 이새가 그런가. 아니요, 그 사람을 데리고래. 다윗은 이새가 그래. 뭐라 그러냐면 이래. 거기는 아니에요. 지금요 누가 기름 부을 사람이 아니에요.
아버지 내 양만 맡기는 사람이야.
맘대로?
내 일만 일하는 사람이야. 거기는 하늘로부터 기름 부은 종이 아니야. 이새가 그렇게 얘기해. 누구한테? 사무엘한테. 왜냐면 그러니까 보잘것없고 <laughs> 아버지한테 순종만 잘하는 사람한테 아버지 양을 맡기는 거야. 왜 그러냐 봐봐요. 그러니까요. 난 외모를 봐. 자꾸 있잖아. 아직도 사무엘인데 외모를 못 버렸어. 왜냐면 자꾸 키 큰 것만 봐. 왜냐면 처음에 주님이 말했어. 내가 사람을 외모를 보지 않는다. 왜 사울한테 망했거든. 사울이요 키 큰 거를 봤잖아. 어깨가 머리 온 게 바니까 하나님은 그걸 알려줬어. 뭐라 그래? 나는 외모를 버렸다는 거는 지금 사무엘은 사람이 선택한 우리의 저기 나라의 다른 사람처럼 왕을 주세요, 왕을 주세요. 그러니까 하도 그러니까 사무엘이 기도를 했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라 이래가지고 왕을 만들었어. 그러니까 사람이 세운 종이고요. 다윗은 누가 세우냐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를 선택한 거야. 이게 달라. 그러니까 키가 작고 외모가 작고 안 보여 사람 눈에. 복음이라는 거 안 보여. 하늘의 거는 안 보여. 다윗은 안 보여. 그러니까 숨어서 양말 치는 거야. 하늘나라를 위해서 지금 이새가 말을 잘 들어. 순종을 잘해. 다른 사람은 막 뭐라고 하니까. 그래서 누구 내 양을 누구한테 맡겼어? 지금요 저 들에 가가지고요. 지금 어떻게 감춰놓은 거야. 근데 누가 찾아서 하나님이 찾아내는 거야. 하나님이 양치고 있는 걸 찾아라. 왜 그러냐면 순서대로. 나는 그럼 얘기를 사무엘이 아직도 인간적인 게 있어요. 눈이 안 바뀌었어. 자꾸 외모만 봐. 외모만 보니까 하나님의 외모를 버렸다. 순서대로. 자꾸 하나님 말씀이 또 와요. 하나님 말씀은 또 알아들어요. 하나님 말씀은 또 깨달아요. 이러니까 자꾸 율법적인 게 벗겨지는 거야. 내 안에.